안녕하세요, 캣츄입니다. 캣타? 오늘은 저희 저번에 테무에서 샀던 저희 고양이 장난감들이 드디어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번 언박싱을 해보려고 해요. 언박싱을 하고 저희 내일 올라가는 월요일 영상에 저희 아이들이 이걸로 노는 걸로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박스로 올 줄 알았는데 이렇게 비닐로 왔고요. 합배송을 해서 오나봐요. 전, 전 해외 배송을 처음 시켜봐서 <laughs> 그러면 한번 열어볼게요. 오늘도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이렇게 왔고요. 이렇게 왔습니다. 뭐 다 영어로 이렇게 적혀있는데 음, 뭐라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다 까볼게요. 네, 얘네 두 개는 그 캣닙 저거라고 했거든요. 음, 냄새는 캣닙 냄새. 애들이 있어요. 그 냄새 맡아보면 <laughs> 이렇게 있고요. 음, 냄새가 전체적으로 좋은데. 음. 이렇게 두 개를 샀고요. 하나씩 다 까볼게요. 음, 이렇게. 저희 애들이 좋아하는 장난감 중 하나. 음. 음. <laughs> 저희 애들이 좋아하는 장난감 중, 어, 왜 이래. 음, 하나고요. 이 장난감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이 장난감을 엄청 많이 샀었는데. 이게 다 저희 애들이 좋아하는 종류의 장난감으로만 사서 실패 없는 장난감입니다. 그리고 요, 요 빨간 색깔 요 제비 같은 거는 다른 느낌으로 하나 더 사봤습니다. 요 다른 느낌의 요거는 이제 막대기가 길고 얘는 막대기가 짧아요.
음, 좋아할 수밖에 없는 장난감이죠. <laughs> 그리고 요건 이제 코코가 좋아하는 장난감. 코가 엄청 좋아하는 장난감인데, 어머, 베리가 아이고네. 음. 이제 <laughs> 귀여워. 이렇게 리본 장난감. 그리고 제가 안 살려고 했던 쥐. 그 쥐. 음. 쥐들이 이렇게 네 마리가 왔고요. 그리고 이렇게 장난감 세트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요. 아, 확실히 저렴해서 그런지 마감이 엄청 깔끔하진 않아요. 근데 요 가격에 요 가격에 요 퀄리티면 괜찮다. 우리, 우리, 어머, 우리 애들이 좋아하고 그러면 괜찮다. <laughs> 음. 음, 다행히. 다행히 다 좋아해서 괜찮습니다. 이렇게 세트로 왔고, 이렇게. 음, 확실히 저희 애들이 좋아할 만한 장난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까지 있는데요. 있는데 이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만 와서 좋아요. 뭐 제일 큰 게 밑에겠죠? 응? 아, 이렇게인가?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공이 여기 들어가나 봐요. 응? 요거는 한번 닦아주도록 할게요. 여기 있는 거 다 한 번씩 소독하고 저희 아이들한테 사용할게요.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음, 이렇게 이렇게 안에 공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공이 조금 더 많았으면 좋았겠네. 세 개밖에 안 돼가지고. 이런 거는 한 번씩 닦아서 할게요. 이렇게 한번 저희 테무깡을 해봤는데요. 생각보다 퀄리티는 딱 그 가격에 맞는 퀄리티인 것 같고, 생각보다 애들도 너무 좋아할 것 같아서 저는 완전 대만족입니다. 근데 뭐 확실히 말이 많은 만큼 전 더 사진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번만 사는 걸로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저희 다른 영상으로 또 만나요. 그럼 안녕. 캣빠.